자, 칠백이십이 번입니다. 여학생 네 명, 남학생 네 명이 공연을 보기 위해서 연속된 여덟 개의 좌석을 예매해서 임의로 좌석에 앉기로 하였다. 여학생끼리는 어느 두 명도 이웃한 좌석에 앉지 않을 때 남학생 두 명이 이웃한 좌석에 앉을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이 확률을 피에이라고 하겠습니다. 여학생이 이웃하지 않을 확률. 남학생 두 명이 이웃해서 앉을 확률을 피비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확률은 B에 대한 A의, <clears throat> A에 대한 B의 조건부 확률이죠. 그러면 확률이 피에이분의 피에이 교집합 B인데 이게 확률을 안 구하시고 경우의 수를 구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A의 경우의 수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아야 되니까 일단 남학생부터 일렬로 세우겠습니다. 네 명, 사 팩토리얼이죠. 그럼 요 사이사이에 다섯 자리가 생기는데 요 다섯 군데 중에서 네 군데에 여학생을 앉히면 돼요. 오 피 사가 되겠죠. 자, A 교집합 B를 보겠습니다. 자, 남학생끼리 이웃하지, 두 명이 이웃해야 됩니다. 그리고 여학생은 이웃하지 않아야 되죠. 교집합입니다. 자, 그러면 여학생을, 여학생 두 명을 양쪽 끝에 배열해야 됩니다. 이유는 남학생이 이렇게 있는데 요 네 자리, 요 네 자리 중에 하나를 골라서 여학생을 넣어버리면 남학생들은 모두 이웃하지 않게 되죠. 그러니까 한 명은 여기로 가야 돼요. 이런 식으로 돼야 이게 이웃하게 됩니다. 자, 요 사이에 이제 남학생 네 명을 넣는다. 그러면 여학생 남은 두 명은 요 자리나 요 자리나 요 자리 세 자리 중에 두 자리를 골라서 넣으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일단 여학생을 양쪽 끝에 두 명을 배열합니다. 네 명 중에 두 명을. 자, 사 피 이가 되겠죠. 그러면 그 다음 남학생 네 명을 일렬로 세워야 사 팩토리얼입니다. 요 세 자리 중에 다시 여학생 두 명을 세웁니다. 삼 피 이가 되겠죠. 자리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어, P가 됩니다. 따라서 확률은 사 팩토리얼 곱하기 오 피 사분의 사 피 이 곱하기 사 팩토리얼 곱하기 삼 피 이가 되죠. 사 팩토리얼 약분되고요. 얘가 사 곱하기 삼, 얘가 삼 곱하기 이죠. 오 피 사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입니다. 그죠? 자, 삼, 이 약분하고 사 약분하면 최종적으로 오분의 삼, 사 번이 답이 됩니다.